어, 그 다음 십육 번은 쓰임이 나머지하고 다른 건데 이어서 잘 봐야 돼. 이거 별표해라. 요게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가 보통 이 that만 지금 쫙 쳐놨잖아. 그지? 그러면 이렇게 나중에 이제 문제를 물어보게 되면 일단은 항상 쌤 얘기야. 항상 밑줄이 있으면 밑줄 앞에 뭐가 있는지 해석부터 하지 말고, 자, 처음에 the city, 두 번째 old world, 다 명사가 지금 붙어 있다. Two men and a lion 명사지. The doctor 이것도 명사야. The very noble. 자, 앞에 건 다 찾았어. 그럼 이게 다 선행사가 될 수 있겠지? 그럼 이제 뒤쪽을 봐야 돼. 관계대명사 that은 무조건 뒤에가 불완전해야 돼. 확인해 볼까? 간다. 자, 그 사람이 추천했다. 주어 동사 있지? 누구 없어? 그렇지. 그 다음에 그가 말하고 있, 어, 어. 자, 그가 그가 말하고 있다. say라고 하는 이 동사의 목적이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그 다음 live야. 살았다. 함께. 맞지? 누가 안 보이노? 누가 안 보이노? 주어가 안 보이지. 그 다음에 그녀가, 그지? 눈에 문제를 갖고 있다. 자, 이제 한번 봐봐. 이때 she가 주어제, had가 동사제, eye trouble 이게 뭐겠노? 목적 아이가. 이거는 완벽하잖아. 이렇게 완벽했을 때는 이 that을 뭐라고 하느냐면 접속사라는 거예요. 접속사. 자, 그러면 이 오 번도 볼까? 오 번 이래 돼 있어. has sold. 딱 보니까 누가 없노? 아니, has sold인데? 그렇지. 이, 이거 없잖아, 이게. 그러면 당연히 이 that도 관계대명사겠지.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먼저 명사가 있는지를 쫙 확인을 해. 근데 혹시 명사가 없을 수 있어. 그럼 바로 그게 답이겠지. 근데 다 있어, 이제. 앞에가 이상이 없으면 이제 어디에? 뒤에가 이상이 있다는 거야. 알겠니? 이런 식으로 풀면 금방 풀린다. 그 다음 열일곱 번째로 가자. 자, 열일곱 번째, 열여덟 번째는 영작인데 나에게는 집이 해안에 있는 친척이 한 명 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수식할 때 보면 우리말 앞에 간다 했죠. 그지? 집이 해안에 있는 친척이거든. 영어에서는 I have a relative, relative가 친척이란 말이야. 그 친척의 집은 어디에 있다? 해안에 있다. 이래 돼야 되고.
나는 그가 일하는 은행을 방문했다. 자, 그가 일하는 은행이야. I visit the bank where he works. 이래 돼야 돼. 그지? 수식하는 구조가 뒤로 간다. 자, 십구 번을 보면 어색한 것은 뭔가? 일단 what I 다음에 what I want to eat. 자, 앞에 선행사 없지? Eat 뒤에 목적 없지? 그 다음 that has 동사 주격 관계대명사 이상 없지? The way하고 how는 같이 쓰나 못 쓰나? The way하고 how는 같이 못 쓰잖아. 그게 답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the man who is wearing hat, 이건 괜찮지, 그지? 그 다음에 place 다음에 where I found the ring 이래 되잖아, 그지? 관계부사도 반드시 뒤에 주어 동사 목적 이상이 없어야 된다. 오케이. 이십 번을 보면, 자, 이십 번을 보면 선행사를 찾아보면 wooden chair, wooden chair that has red니까 자, 나무로 되어 있는 의자는 가지고 있다. 이거 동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맞지, 그지? 작은 마을에 that has, 이것도 주, 이것도 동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맞고. Bag which I have been looking for 할 때 for 뒤에 목적 없잖아. 관계대명사 맞지, 그지? The longest bridge that I have ever seen 아이가 이 seen 뒤에 목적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보면은 자, 주어가 없다. 주어가 없다. for 전치사니까 목적어가 없다. seen 동사니까 목적어가 없다. 다 뭐가 빠졌지. 근데 I work with the Tom of which brother. 자, 지금 여기서 보면 이 of which를 썼지. 이게 선행사가 지금 사람이잖아. 사람일 때는 of which를 안 쓰지. 뭘 쓰노? Whose를 쓰지. 탐의 brother가 이래 되잖아. 맞나? 그래서 여기가 소유격이 되려면 whose를 써야 되는 거야. 이해됐지, 그지? 이런 거 좀 조심해서 봐야 된다. 그 다음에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뭐냐면 다른 걸 골라라 라고 했는데 일단 something 선행사네. 요거는 당연히 뭘 써야 되겠노? That. 요거는 동사네. 선생님이 동사니까 이거 선행사 되나 안 되네? 안 되지. 그럼 요거는 목적어도 없는 거야, 그지? 요건 당연히 뭐겠노? What.
그지? 요래 봐야 되겠죠, 요렇게. 자, anything 동사잖아. 선행사가 anything일 때 that. First야, first. 서수가 되면 뭘 쓰노? That. 그 다음에 요거 무슨 급이라지 이거? 최상급이지, 그지? 자, 선행사가 최상급일 때도 뭘 쓴다? That. 그러면 뒤에 보면 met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도 없잖아. 그지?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된다. 자, 이제 서술형에서 보면 그가 내게 준 목걸이잖아. 우리말은 선생님이 앞에 수식 안 돼 있다. 내게 준 목걸이. He, what he gave me. 맞지? 그가 나에게 준 것. 이 전체가 뭐로 쓰이노? 주어로 쓰이고. 이게 뭐로 쓰이노? 동사. 이래 안 되나? 그 다음에 나는 그가 왜 결석했는지 이유를 압니다. 할 때 I know the reason 이래 되겠지? 그 다음에 이유를 안다 했으니까 왜 결석했느냐? Why. 그지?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어법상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했다. 옳은 거. 일 번은 뭐가 틀렸노? 일 번은 가장 기본이 뭐고? 모든 문장의 동사는 몇 개? 하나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노? 이렇게 수식해서 이래 갈까 아이가? 이 주어고 이 동사니까. 이것만 있으면 안 돼. 관계대명사하고 비동사 이래 있어야. 안 그러면 아예 두 개가 다 어떻게 되노? 생략돼서 누구만 남노? 이것만 남아요. broken만. 그 다음에 only를 쓸 때, only 쓸 때 항상 뭐 써야 돼, 선생님이? That. 그 다음에 reason 하면 뭐 쓰노? Why. month는 한 달, 시간이잖아. 시간일 때는 뭐 쓰노? When. 이거 이상이 없단 말이야. 자, 근데 그 여자, lady야, 이게 lady. 이 여자. 근데 이 여자의 black hair, 뭐가? 머리, 까만 머리 아이가? 이 여자의 이래야 될까, 아이가? 그지? 그럼 소유격을 써야 되니까 소유격 뭐가 되노? Whose 이렇게 되겠지. 맞나? 자, 그 다음 이십오 번. 자, 알맞는 거 찾아보자. 맨 처음에 보면 Have you found the wallet? 지갑이잖아. 선행사 있네, 그죠? 그 다음에 이건 안 되지. 이건 선행사 없어야 되니까 정답은 뭐겠노? That. 자, 토마스가 사람이다, 사람. 그럼 당연히 이리 가겠지. 야도 선행사인데, 그죠? 이것도 what은 안 되거든, 그지? 그 다음 part. 자, 이제 문제는 이것도 되고 이것도 돼. 중요한 건 이제 뭐지? 뒤에를 봐야 되는 거야. 여기 보면 자, 주어 있지?
Relax and enjoy nature야. 그러면 주어 있고 동사 있고 목적어 있고 그럼 빠진 게 없는 거야. 관계대명사는 선생님이 뭐라 돼? 무조건 뒤에 뭐가 하나 빠져도 빠져야 되거든. 그럼 답은 뭐로 가야 되겠노? 그렇지. 이래 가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이 되나? 어, 이거 뭐야 이거? That who? Where? That who? 이상한데? 아, 아, 맞다. 잠시만. 이게 지금 이 뒤를 안 봤구나, 우리가. 이 뒤에 한번 볼까? He wants. 뒤에 뭐가 빠졌노? 목적어가 빠졌네. 봐라, 그가 원하는 것 이래 돼야 되네. 그러면 이때 이 by 뒤에 토마스가 무슨 목적어지? 간접 목적어고 이 뒤에가 무슨 목적어고? 그렇지, 직접 목적어네. 그럼 이때는 이거는 우리가 말하는 사형식 구조가 되어버린 거야. 그지? 예, 그래서 who가 아니고 어, what이 돼야 되는 거야. 맞겠고. 자, 그 다음에 서술형 보면 처음에 이 그림을 한번 봐봐. 여기 보면 한 a girl 누가 있다? 소녀가 있다. 됐지? 자, 소녀가 있다. 이 소녀를 설명하는 게 뭐고? 이 소녀가 지금 뭐 하고 있지? 그래, 장갑을 끼고 있죠. 그지? 그 다음에 개집이 있다. 그 개집은 관계부사 쓰고 개가 뭐 하고 있노 지금? 자고 있다. 그지? 그 다음에 이 번. 인천은 city. City가 선행사니까 도시 맞지? 인천은 도시다. 이 도시를 설명하는 것이 와야 돼. 그럼 관계부사가 오겠지. 그곳에서 류현진이 뭐하노? 태어났다. 그 다음에 야구 선수다. 근데 그 야구 선수의, 의 뭐는 키는 백팔십팔이다. 이천삼 년이 그 해다. 시간이잖아. 그지? 시간인데 뭘 쓰노? When 이렇게 되겠지. 류현진이 몇 게임을 이겼다? 열네 게임을 이겼다. 자, 됐나? 그 다음 마지막 두 군데를 찾아보자 라고 돼 있다. 자, 첫 번째가 the reason이야. The reason. 자, the reason일 때는 관계부사 뭐 쓰지? Why를 쓰게 돼 있지. Why. 그 다음에 얘는 the very가 있지. The very. 그지? The very가 쓸 때는 관계대명사 which 안 쓰고 항상 뭐 쓰라 쌤이? That. 맞지? That을 써야 된다. 이해됐습니까?